완전 반건조인데 맛있겠네요. 생선은 확실히 틀리더라고요. 여기서 사 먹는 거랑은. 싸고 맛있고. 바꿔야겠어.
우리 원이 오늘 기숙사 가기 전 마지막 식사 맛있게 먹어.
응.
엄마가 마음이 아프네. 뭐 줄고? 이게 낫나?
아니, 나 꼼장어 좋아해.
꼼장어. 야채만 많고 별로 고기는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.
진짜?
응.
응. 맛있네.
틀려?
응.
고등어 한번 먹어보자. 이야, 헉, 가시가 하나도 없노. 아줌마 다 빼줬네.
어, 빼줬더라.
음. 아까
꼼장 맛있네.
엄마 이거 한번 먹어보자. 엄마 쌈 좋아해서. 야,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은 좋겠다, 맞지?
응.
이렇게 맨날 싱싱한 걸 맨날 먹을 거 아니야.
아, 뜨거워.
음,
맛있어?
틀려.
그래?
우리는 소금에 절여놓은 걸 씻어서 먹잖아.
응.
얘는 바로 딴 거네.
음.
와.
아, 뜨거워.
쌈 한번 싸 먹어볼까? 야채 많이 먹고 엄마는 밥은 조금만 먹어야 되겠다.
응. 오빠 왜 안 오노?
오빠 라리 산책시킨다고. 원이부터 빨리 먼저 먹고, 응?
응.
가야지. 시간이 촉박하다. 아, 적응 잘할 수 있겠지?
응. 밥 먹고 짐 싸야 되겠다.
엄마 아빠 이제 더 편하네. 어떡하노? 다 떠나고. 틀리다.
응, 잘 샀다, 이거.
음. 쌈 싸 먹어봐. 엄청 맛있어. 이제 엄마 집밥 못 먹어 어떡하노?
아껴 먹지 마. 걔 진짜 못 먹어.
그러니까.